미쳤다. 야, 이거 비주얼 미쳤는데? 다 볼까? 이쁘게?
음.
무슨 일이냐고, 이거 진짜.
얼마나 맛있을지 지금 상상이 안 가. 이거는 치즈볼은 이거는 추가 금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켰고, 와, 고구마피자 진짜 얼마나 만에 먹는 거야 나. Oh my god. 진짜 어떡하지? 그렇다면 그냥 이걸로 담아. 비디오.
이야, 맛있겠다.
Wow. And
이것까지. 미쳤다. 야, 이거 비주얼 미쳤는데?
이게 순서가 있단 말이지. 불닭을 먼저 한 면에다 부어야 돼. 이쪽에다가 불닭을 둘게요. 저 지금 오늘 아침에 시험 봤거든요? 근데 과제가 하나 또 생긴 거야. 이게 말이 돼? 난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나는 오늘 폭식을 하지 않으면은 내 스트레스 해소할 곳이 없어. 야구도 못 보러 가. 나 또 시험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 폭식 진행시켜. 그러면은 담아볼까? 이쁘게. 몰라. 야, 이거를 여기다가 <gasps> 여기를 나눠주면 돼. 이렇게. 여기다가 살짝. 헐. 너무 맛있겠는데? 무슨 이런 비주얼이 다 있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 이거 어떻게 참아? 진짜 죄송. 어떡하지?
야, 어떡해. 얘를 먼저 먹어볼까? 이거 진짜 어떡해. <laughs> 역대급이야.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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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음. 치즈볼. 음. 음. 바로 이 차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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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극 오죠. 지금 도파민이 생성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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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불닭 너무 잘됐다. 치킨 피자 이런 거 좀 느끼한 거 잘 못 먹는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안 느끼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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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쳤다.
음. 와, 불닭 개맛있네 진짜. 아, 콜라 가져야겠다. 콜라, 콜라. 양심적으로 콜라 제로. 소연이 컵에. 아씨, 아까 괜히 먹었어. 피자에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갈릭 디핑 소스 후루룩 뿌릴 거예요. 야, 또 면을 잘라줘야 돼. 와, 갈릭 소스가 더 맛있어. 음. 근데 이게 디핑 소스 맛이 강해가지고 불닭에 그냥 고구마 피자만 먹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지금 소스가 뿌려지니까 확 느끼해지기 시작했어. 음. 저는 피자 중에서 고구마 피자를 제일 좋아하기는 해요. 왜냐면 애초에 고구마를 엄청 좋아하거든. 음. 제가 원래 편식이 좀 심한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지금 치즈 크러스트잖아요? 근데 저 사실 치즈 크러스트 아니면 꼬다리를 남기는 스타일이에요. 진짜 별로죠? <laughs> 이렇게. 지금 먹기 잘한 것 같아. 이거는 여러분 망칼체를 올리기에 너무, 너무 아까운 음식. 이건 단독 홍보가 필요한 음식이야. 이렇게 먹어봐야 되는 음식이라는 거지. 그리고 저는 사실 소스 있는 거는 좀 비추. 왜냐면 맛있거든요. 근데 그냥 고구마 피자에 소스 찍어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해서 나 오늘 불닭 고구마 피자 해 먹을 거다 하시면 그냥 불닭을 고구마 피자에 얹으세요. 충분히 자극적이기 때문에.
꼭 거기 와서 앉아야겠어? 음. 저는, 저는 원래 피자를 그렇게 잘 먹, 먹지는 못해요. 와, 많이 먹어도 네 조각이고 그냥 보통 가족끼리 피자 시켜 먹으면은 세 조각씩 먹잖아요. 아닌가? 피자 스쿨 치즈볼? 치즈가 늘어나는 스타일은 아니야. 손으로 하면 늘어날 것 같아. 근데 치즈보다는 좀 크림치즈볼이거든요. 자, 아, 뜨거워. 음. 음. 아. 음. 음. 김치 먹을래. 고구마에 김치지. 다 창조해서 먹는 거고 실제로 김치 피자라는 것도 있어요. 시원한 사골고개. 이건 나머지 두 개는 소분해가지고 얼려놓고. 내 입 괜찮나? 지금? 오늘 너무 맛있는 조합 이리저리 핑계대면서 참아가면서 존버하다가 결국에는 시험 끝날 때까지 못 기다리고 터트려버렸습니다. 이제 곧 종강이죠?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